유튜브 두루미 재밌게 봐주세요. 대맛이야. 충격적이었나 봐. 그래서 좋아요보다 싫어요 뚫었어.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 set my heart afire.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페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딜이 약간. 와, 이거 밑에 다 터졌네요. 안 돼! 이게 뭐야! 줄줄이 사탄으로 와! 스트레스. 아, 진짜 제가 원소술사 끼면 어그로가 너무 끌리네요. 트페 6렙이다. 인지하십시오. 곧 어차피 라인 당겨져 있어가지고 상관없겠는데? 초반에 별로 같아서. 봐봐, 궁이라 그랬지, 내가. 나 지금 내려오고 있는 거 맞니? 신발 똥신이라도 샀는데. 기다려봐. 궁이 16. 뭐야?
With crimson secrets and forbidden bliss, can't stay still, don't stop that thrill. My bones crave your skin, temptation within, mistakes ignite the silence.
아, 그러지 마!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아군이 당했습니다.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레넥 왔니? 왔으면 뭐 기스라도 한번 내봐봐, 레넥아. 아! 아! 끌고 왔어! 럼블 끌고 왔어, 레넥이. 와가지고 다 골로 보냈어. 브랜드 궁이야, 좀 떨어져 있어. 아, 진짜 너무 다 두드려 맞고 간다, 진짜.
Triple kill.
너무 너무 무리해서 빼, 빼, 빼. 포탑도 좋지만 럼블궁 다 맞고. 아니! 빼, 빼, 빼. 아, 쟤 진짜 원딜 맞냐? 저거 탱커니? 저 탱커니 뭐니 저거. 아, 진짜. 적당히 하세요, 진짜로. 인성 나옵니다, 저 지금 점점. 인성 진짜 나오게 하지 마세요. 인성이래. 승질 나오게 하지 마세요. 그저 웃음만, 그저 웃음만, 그저 웃음만 나와. 레넥 집 와야지. 아. 브랜드부터 죽여버려. 아, 이거 럼블궁, 럼블궁. 야, 붙지마! 붙지마! 아! 레넥이 탱커라서 왜 자꾸 레넥으로 운영을 하려고 할까요? 미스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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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테리.
모든 원소가 또렷이 보이는군요.
참 미스테리하네요.
꼼짝 마세요.
아니, 아니.
드넓은 하늘에
야! <laughs> 앙사이다? 꼴 좋다. 꽃이다.
파괴도 아름다울 수 있죠.
조냐 나왔어요, 여러분들. 죽지 않아, 이제.
딱 이게 필요했는데.
이제 쟤네는 나진이를 하겠지. 나진이를 하겠지. 나진이를 하겠지. 안 돼, 안 돼. 안 좋아. 빼봐봐. 아, 왜 피를 빼고 있어. 장로 먹히잖아. 이렇게 해서 못 싸운다고. 좋아, 좋아, 좋아.
야, 무시하고 장로 먹을까? 내가 너무 잘 커서 럼블 궁이랑 또 브랜드 궁 모여있으면 가로에 다 맞으니까 내가 딜을 제대로 못 넣어서 우선 좀 빼보라고 한 거거든. 근데 나름 그냥 괜찮게 또 애들이 차례로 차례로 와줘서 궁을 데마시아 날려서 괜찮게 끄는 것 같아요. 괜찮아요. 이제 나에게 장로가 있어. 나 딜 아쉽지 않다.
초강력 천둥!
자, 가자 저것들. 마저 먹어 얘들아. 스페 백 도는데 무시해버려 그냥. 귀환 바로 탈 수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붙지마 붙지마, 달라붙지마, 오지마. 야, 이거 스페 백도 막아야지. 귀환 안 타니? 오키도키? 그리고 나 궁쿨 뻘궁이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궁쿨 어차피 지금 다 돌았어요. 궁 다시 돌아왔어요. 이즈리얼 죽여야지. 야야야, 귀환 타! 바로 빠르잖아. 아, 이런 미친 것들 진짜. 아니, 이런 미친 것들아! 아, 진짜! 미친 것들아! 맵 안 보냐? 맵을 안 봐, 진짜 니네?
패배.
아, 나 진짜 골 때린다, 진짜. 뒷골 땡겨서 못 살겠다, 진짜, 너네.
패배, 패배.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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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배.
아, 진짜! 멘탈 찡겨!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상 재밌게 잘 시청하셨나요? <laughs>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